안녕하세요, 제리에요. 오늘은 또 나루토 피규어가 새로 와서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이템 넘버는 180806번이고요. 네, 어떤 피규어가 왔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나루토 걸즈 시리즈 하루노 사쿠라 피규어고요. 네, 먼저 아트박스부터 확인해 볼게요. 정면이고요. 옆면, 뒷면, 반대쪽 옆면, 다시 정면, 위쪽, 그리고 아래쪽. 정면에는 사쿠라 상체 부분이 나와 있고요. 사쿠라 하루노 버전 splash라고 되어 있네요. Splash는 뭐 물을 끼얹다 뭐 이런 뜻인 것 같아요. 물이 튀기다, 뭐 끼얹다. 그럴 때 이제 사쿠라가 이렇게 뭐 튀어가지고 손으로 이렇게 막는 그런 듯한 포즈를 취하고 있죠. 그리고 네, 나루토 걸즈 figure from 나루토 시리즈 이렇게 되어 있네요. 나루토 질풍전이라고 되어 있고요. 메가하우스 로고가 보이고요. 네, 옆면에도 상체 이미지가 있고요. 뒤쪽에는 네, 사쿠라의 전체적인 모습이 있고요. 뒷부분까지 이렇게 보여주고 있네요. 그리고 주의 표시 있고, 요거 정품이라는 표시죠.
그 다음에 반대쪽 옆면 또 전체적으로 나와 있고요. 옆으로 취한 포즈 나와 있네요. 그러면 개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옆에 두 군데 그리고 앞쪽을 커팅을 해줬고요. 꺼내 보겠습니다. 오. 네, 꺼냈고요. 그 다음에 안쪽에 아트는 뭐 이렇게 민트색으로 별빛이 블링블링 하는 그런 배경지가 들어있네요. 박스는 치우고요. 네, 플라스틱 케이스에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고요. 모자, 그리고 캔 음료, 그리고 사쿠라 본체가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꺼내 보도록 할게요. 자, 피규어를 꺼냈고요. 그러면 구성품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발판, 네, 투명하게 되어 있고요. 발 지지대, 그리고 여기 보면은 메가하우스 2019 Made in China라고 적혀있네요. 나뭇잎 마을 마크가 그려져 있고요. 다음에는 나루토 캔 음료고요. 어우, 디테일이 작지만 상당하네요. 나루토 실루엣이 표현되어 있고요. 나루토닉이라고 적혀있는 것 같네요. 나루토닉 워터. 그 다음에 밑에 글씨는 작아서 잘 안 보이는데 뭐라고 뭐라고 일본어로 적혀있네요. 옆에는 사스케 실루엣이 있고요. 주황색 나루토 실루엣, 파란색 사스케 실루엣 이렇게 되어 있고요. 뒤에 뭐 짜잘하게 또 다른 글씨들과 그런 것들이 있네요.
작은 글씨는 너무 작아가지고 뭐라고 써있는지 안 보이고요. 네, 아무튼 아래쪽은 요렇게, 위쪽은 요렇게 네, 표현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모자를 한번 볼까요? 네, 모자, 밀짚 모자. 네, 안쪽에 요렇게 파여져 있고요. 괜히 루피가 생각나네요. 자, 리본이 하나 달려있네요. 굉장히 디테일하죠. 꼼꼼하게 네, 조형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메인 사쿠라 피규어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리가 가장 많이 보는 얼굴, 비중을 가장 많이 차지하는 얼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녀소녀 하면서 깔끔하게 페인팅이 되어 있고요. 네, 사쿠라랑 매칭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조금 소녀스럽게 나온 부분이 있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그라데이션 처리 같은 거 이렇게 해서 머리 표현도 잘 해주었고요. 너무 약간 하얗게 한 게 아닐까 생각이 좀 들긴 하지만 괜찮은 것 같아요. 나쁘지 않아요. 그 다음에 상체, 네, 수영복 비키니를 입고 있고요. 네, 상부, 그리고 옆에 리본이 달려있는 네, 수영복을 입고 있고요. 하부 이렇게 발 한번 볼까요? 발 귀엽게 나와있죠. 발. 요 발은 조금 부자연스럽네요. 발 부분이 약간 미스인 것 같아요. 살짝 부자연스러운 발. 그래도 뭐 그렇게 크게 신경 쓰이는 부분은 아니니까 넘어가고요. 허벅지, 종아리 뭐 이렇게 다 표현이 다 잘 돼 있죠. 이게 발가락에 힘주고 있는 그런 느낌까지 잘 표현이 되어 있고요. 네, 너무 작아가지고 아주 디테일하게는 신경을 쓰지 못한 것 같아요.
앞에서 보면 이런 느낌, 매니큐어까지 칠해져 있죠. 손 부분도 약간 아쉬워요. 이런 안쪽 디테일이나 그런 부분들이 살짝은 조금 아쉽네요. 너무 가늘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요. 손가락 같은 경우 위에 손가락은 네, 어느 정도 괜찮은 것 같은데 반대쪽 여기 손가락이 너무 좀 가는 듯한 느낌이 좀 들고요. 이 피규어에서는 좀 아쉬운 부분이라고 하면 손과 발이 되겠네요. 손과 발 부분이 디테일이 조금 살짝 아쉽다. 기존 메가하우스 제품들에 비해서 요 하루노 사쿠라 피규어는 조금 아쉽다. 손하고 발이 조금 아쉽다라는 그런 느낌입니다. 네, 리본 같은 경우도 이렇게 잘 표현을 해줬고요. 이거는 부러지지 않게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좀 가늘어서 네, 이 부분 저번에 테마리 리본이 부러져 가지고 굉장히 속상했는데 이번 사쿠라는 뭐 크게 부러질 만한 손상될 만한 그런 건 없고요. 다만 이 부분 같은 건 좀 조심을 해줘야 되겠어요. 발판하고 한번 결합을 한번 해볼게요. 네, 발판은 스무스하게 잘 들어가고요. 한번 이렇게 놔볼까요? 놓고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보고요. 자, 모자를 한번 씌워볼까요? 일진 모자를 한번 들고 있어야 하나요? 아트박스를 잠깐 확인해 볼게요. 네, 이렇게 쓰고 있네요. 그죠? 쓰는 게 가능한 것처럼 보여요. 그러면 쓰는 걸 다시 한번 시도를 해볼게요. 캔은 잠깐 내려놓고 살짝 걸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네요. 완전히 쓰는 것보다는 이렇게 해서 살짝 걸칠 수 있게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고요. 손을 좀 들어주면은 이렇게 해서 할 수 있기도 한데 굳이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고 그냥 살짝 걸치는 정도로만 해서 표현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건들면 이렇게 떨어지긴 하지만 전시해 놓고 하는 데는 무리가 없을 것 같고요. 이렇게 걸치기만 해 놓으면은 크게 리본이 좀 앞쪽으로 오게 해서 네, 제대로 서 있으면은 어떻게 되냐, 이렇게 걸칠 수 있거든요. 네, 이렇게 떨어지지 않고 네, 서 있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되고, 벡터가 떨어졌네요. 그리고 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잡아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보고요. 네, 이런 느낌. 발랄하면서 이렇게 누군가 물을 끼얹었을 때 이렇게 막는 포즈로 나온 나루토 걸즈 시리즈 하루노 사쿠라 나루토 피규어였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할게요. 잘 먹고 잘 자요. 여러분, 시간이 아깝지 않았다면 헤이벡터!
먹고자장 TV 구독 눌러주세요.